하니까 다 내 거야. 저거 다 내 거. 쟤네들 다 내 겁니다. 잠깐만, 근데 그만 먹겠다. 아, 추루룹! 추룹추룹! 야, 지렸다. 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다다입니다. 오늘은 캠 안 키고, 캠 말고 플라이캠 오늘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, 네, 어떤 약간 그런 게 있냐면은, 뭐, 오늘은 공략 가이드 영상 이런 거 올리려는 게 아니고, 네, 한번 컴퓨터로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컴퓨터로. 님들, 잠깐만, 정글 안 가요? 얘네 정글을 왜 안 가냐? 피닉님, 정글 가셈. 아, 노정글로 가고 싶지 않아. 아, 노정글이야. 아, 마사카, 진짜. 네, 일단 이거 줄일게요. 줄이고. 아니, 아, 노정글, 씨. 미쳤네. 일단은, 노정글인데 조합은 우리가 좋거든? 지금 컴퓨터로 이제 플레이를 할 겁니다. 컴퓨터로. 컴퓨터로 플레이를 할 건데, 괜찮을지 모르겠네요. 게다가 스킬 샷 정말 중요한 크릭시를 한다는 거는 정말 어려운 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이번 판. 네, 이거는 이제 얼굴 인식이 돼서, 얼굴 인식이 되기 때문에 제가 머리를 흔들면은, 네, 머리가 들어가고, 네, 제 눈을 감으면은, 네, 눈을 감고 뜨면은 뜹니다. 말을 하면은 입이 움직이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일단은, 아, 이거 어떻게 되지? 이거 이길 수 있을까? 노정글인데. 근데 힐이 4개라는 거는 대박이긴 하다. 네, 이렇게 키보드를 움직이면은 움직입니다. 가라, 얘들아. 키보드로 이제 움직일 수 있어요. 키보드로 이제 WASD로 이제 움직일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Q로 스킬을 날리고, 이렇게 Q로 스킬을 날리고, 뭐 E로 스킬 날리고, F로 스킬 날리고. 그러니까 왼쪽은 이제 스킬이랑 움직이는 거 모두 다 하고, 네, 이제 오른손은 뭐 그냥 세세한 세부적인 그런 컨트롤만 합니다. 여기서 일단은 가죽 신발 사고 올라가서 또로또로또 없네요. 그러면은 레드 먹어줍니다. 따라따. 근데 이거 괜찮은데? 컴퓨터라는 것도? 컴퓨터라는 거 괜찮은데? 아직까지는 무난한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무난한 것 같아.
먹지 마라. 가라. 가라. 가라 캤다. 어디 감히, 어? 미니언을 먹어, 이씨. 건방진 자식이. 가라고. 가, 친구야, 이 친구야. 어? 저런 애들은 버려야 됩니다. 저런 애들은 버려야 돼.
정말 자유로운 기분이에요.
따따라따따따. 일단은 뭐 제가 레드를 먹었으니까 leveling이 좀 더 빠르고 방랑자의 신발 샀습니다. 방랑자의 신발, 방랑자의 신발, 방랑자의 신발.
생명을 존중하지 않는 자는 살 자격도 없어요.
어우씨, 버터 있네 여기. 잠깐, 버터가 방금 올라갔다는 거는 갱을 가져야 된다는 소린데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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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신선한가요?
왜 들어와, 저거 왜 들어가. 야, 얘들아, 잡자, 이거. 얘들아, 잡자. 여기다, 임마. 아, 얘들아, 안 잡냐, 이거? 내가 퍼블이야. 오케이. 퍼스트 블러드. 아니, 근데 애들 왜 킬에 흥미가 없냐?
원망하지 말아요.
어? 애들 뭐, 킬 먹는 거에 이렇게 흥미가 없지? 아, 뿅!
여기는 제 땅이에요.
추룹추룹. 하나, 둘, 셋. 짜란. 뭐야. 퀸이 뭐하냐. 근데 우리 힐 4개라서 한타 지면은 그냥 접어야 되는 약간 그런 상황인데, 거의. 힐이 4개라는 거 자체가, 아파연. 아파연, 아파연. 어시 먹기, 아, 실패. 일단은 평타 날려서 어시 먹읍시다, 어시. 네, 평타 날려, 평타, 평타. 평타, 평타, 평타. 여기서 스르륵, 추르륵, 추르륵, 평타, 평타 한 대. 나이스. 좋아요. 일단은, 아, 올바르다. 응, 아, 아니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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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고. 일단은 미드 밀어줍니다. 아, 뭐야, 잘못 눌렀다. 톡. 뭐야, 올마르 왔다. 어이?
지 않을 거야.
야, 근데 빼! 나 mana 없어! 친구가 그냥 빼면 안 될까? 이게 제가 지금 호응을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mana가 없어가지고. 도망가자. 얘들아, 빼. 아니야, 잡겠다, 이거는. 그냥 대놓고 집 갈게요. 왜냐면은, mana가 없는 상황에서 메이지는 쓰레기이기 때문에 집을 갈 수밖에 없어. 그리고 이제 좀 mana 관리를 못 하신, 뭐야, 이거는.
올마르 저 다, 그냥 다 던져서 죽어버리네. 아, 한타가 거의 뭐 그냥 2판타가 된, 2판타 열렸네, 2판타. 저 버립니다, 그냥. 버려요. 버리고 미드 밀어요. 저 가도,
멋대로 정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.
가도 내가 못 막어. 드래곤은. Bottom 내려가서, 네, 라인 클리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내가 아까 마나 얘기했죠? Mana를 이제 좀 관리하기 힘드신 분들은 이 펜던트 2개 가주시면은 좋아요. 이 펜던트 2개 가주시면은 유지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, 이거. 설마 미드 먹는 거 아니겠지? 저 같이 먹겠네요. 아, 뿅.
마주 잡은 두 손을 놓지 않을 거야.
오메. 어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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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죽는 거니? 야, 우리 힐이 4개인데, 지금, 어? 지면 안 되지, 솔직히, 레알로다가. 오케이. Poking 하고. 내가 못 잡았네, 근데. 오케이. 어메.
어디 가시나?
오케이. 야, 근데 딜러 할 사람이 나밖에 없나, 이렇게? 오케이, 점멸 쓰고. 아, 죽겠다리, 죽겠. 아니, 우리 딜러, 아, 야, 우리 엠가나 뭐냐? 레벨 5야, 왜? 우리 엠가나 왜 레벨 5입니까? 어이가 없네. 아니, 엠가나 레벨 5야.
자유로운 기분이에요.
5는 좀 심각한데? 5는 좀 심각하지 않나? 여기서 영혼의 속삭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야야야야야, 아, 저 엠가나가 똥이구만. 엠가나 보니까 엠가나 똥이네요. 이런 똥자식.
생명을 존중하지 않는 자는 자격도 없어요.
그냥 저거 버리고, 네, 저는 bottom 밀게요, 그냥. 이거 bottom 밀었죠?
여기는 제
뭐야, 왜. 이거 집 갔다 오자. 이거 밀었어요. 네, 이거 밀었습니다. 얘들아, 이러면 또 욕 나가지 않을까? 옆에 크릭시 있는데 잡아야 되지 않을까? 잡았네. 나이스. 이거 이기겠다. 여러분들, 크레스트의 사기성이 나오는 장면이 였습니다. 네. 저거 욕먹으러 가니까 다 내 거야. 저거 다 내 거. 쟤네들 다 내 겁니다. 잠깐만, 근데 그만 먹겠다.
아, 추르륵! 추룹추룹! 야, 지렸다, 지렸다. 근데 우리 씨 엠가나가 정말 답이 없네. 034야, 034? 더블 슬레이. 저렇게 딸필 때 먹으면 안 돼요. 그냥 딸필 때 집 가서 다음 드래곤 한타를 도모하는 게 좋지. 저렇게 막, 뭐 먹으려고, 뭐 막 좀 해보려고 하면 안 됩니다. 아, 스르륵. 아, 스르륵.
생명을 존중하지 않는 자는 살 자격도 없어요.
아, 잘못 날랐어. 아, 이게 컴퓨터의 폐해야, 컴퓨터 폐해. 잘못 날랐어. 스킬 샷 개똥이네. 응, 안 돼.
여기는 제
응, 죽어. 어쨌든 난 컴퓨터라는 사람한테 지니. 허허, 이거 top 밀게요, 그냥. 타워를 미는 게임이니까 애들 지금 잘 버티고 있거든? 그냥 타워 밀어주는 게 낫겠다. 잠깐만. 아니, 안 올라오지? 애들.
마주 잡은 이 두
힘의 곳을 사고,
놓지 않을
이거 지금 버터가 좀 무섭다, 근데. 아마 top 막으러 갔을걸? Top? 아니 말고, 알았다. 블루 없니? Blue?
하늘을 날 때는 정말 자유로운 기분이에요.
Blue 없네. 아, 내가 먹고 있구나. 언제 먹었지?
각오는 됐죠?
죽어, 임마. 죽어, 니들. 잠깐만. 뒤에 버터 온다, 뒤에 버터 온다, 뒤에 버터 온다. 스르륵, 스르륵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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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응, 죽어. 앙, 기모띠. 오케이, 일단은. 야, 컴퓨터 재밌다. 이거 컴퓨터로 하니까 약간 lol을 하는 기분. 딱 그 기분 난다. 그럼 이제 사람들이, 아니, 컴퓨터로 할 거면 굳이 lol을 하지 왜 펜타스톰을 하세요라고 하는 사람도 분명 있을 텐데, 그냥 어때요?
멋대로 밟지 않도록 조심하세요.
해보면 되지. 해볼 수도 있지. 어? 해볼 수도 있지. 안 그래, 임마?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이쪽 공기는 신선한가요?
따라다라단. 역시 근데 크릭시는 좋은 것 같아. 이번에 앨리스 스킨 나왔던데 크릭시 스킨 안 나오나?
나 혼자 건너지 못한다고 나무란 분이 있는걸요.
일단은 다음 템 뭐 갈까? 다음 템 악마의 미소 가자. 악미. 다음 템 악미 가서 버터의 딜을 약간 좀 상쇄시킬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, 나 지금 붙으려고 하거든? 응, 들어가고.
생명을 존중하지 않는 자는 살 자격도 없어요.
아! 들어가야지. 여기서 공 쓰고, 버터 잡아요. 여기서, 크릭시 죽었어.
식은 죽 먹기네요.
아, 안 죽었네. 죽었네. 아, 스르륵. 찹, 찹.
찹. 오케이. 죽어라, 임마. 나이스. 전멸 좋구연. 호호! 윤판 스무스하게 이기겠는데? 악미 200원. 이거 부수면 못 사네, 그래도. 부수도 못 사네? 하하. 올마르 좀 대담한데? 이거 부수면은 악미 사네요. 악미 사고, 일단 악미 사, 아, 뭐야! 잠깐만. 아니다. 어씨, 놀래라. 아, 순간 창이 내려갔어. 아, 창 내려가지고, 순간 두려웠네. 쨍. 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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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엥. 좋아요. 전멸 쓰고. <clears throat> 스르륵. 야, 뭐야, 다 녹았는데?
하늘을 날 때는
이거 그냥 완전 게임 끝내버리겠다, 이러다가. 야! 크레스트 대박. 야, 역시 문어. 타코맨. 야, 게임 끝납니까?
넘어오지 말라고요.
타코맨? 뭐야? 버터 녹았어, 그냥.
이건 고백을
야, 타코맨! 이렇게 해가지고, 네, 오늘, 컴퓨터로 <laughs> 크릭시를 플레이를 해서, 네, 승리를 했네요.